베트남도 난폭 운전을 하시는 사람이 있네요. 여기 차량 넘버가 이건데 어딜 가나 난폭 운전은 꼭 있어. 도영이 유튜브 만천하가 사람들이 다 보겠네. 깜빡이도 거의 없어. 그냥 막 들어와. 저 봐, 그냥 중앙선도 막. 아니, 저 정도는 괜찮아. 뭐 이런 차들도 한국에 있는데 뭐.
Đi về Việt Nam nhìn thấy giao thông Việt Nam hãi.
Đi cũng chặn đầu người ta cũng quay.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똑같아. 갑자기 슉슉 들어와. 자전거도 백밀러 달면 좋은데 꼭 백밀러 달면 또 누가 꼭 집어가. <coughs> 개작두를 대령해라. 어? 마네킹이었네. 우리는 하노이 공항으로 가는 중이에요. 이게 또 깜빡이 안 켜잖아. 하여튼 이 차 진짜 그냥 깜빡이 켜줘야지 그냥. 켜봐. 한국에서 이러면 진짜 욕 되게 먹을 것 같아. 오토바이도 이렇게 깜빡이 켜주는데 차가 깜빡이를 안 켜주고 왔다 갔다 그냥 왔다 갔다 자기가 오토바이인 줄 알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 이거 뭐야? 왜 이래 이거? 깜빡이를 켰으면 글로 가셔야지. 이상해. 교통편이 원활하지 않아서 오토바이가 교통수단이에요.
오오오오오. 하노이까지 얼마나 걸릴래나? 여기서 한참 걸린 것 같아요. 하이퐁에서 하노이까지 거리는 얼마나 될까요? 나도 몰라요. 응? 무슨 소리? 무슨 소리? 옆만 봐도 이곳은 한국이 아니라는 것을 대번 알겠죠? 저기 파이프 공장인가? 배수로 아니면 다른 거. 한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 베트남에서 있어요. 깜빡이가 없어요. 이유는 몰라. 차가 없으면 뭐 깜빡이를 안 켤 수도 있어. 우리 형님은 깜빡이를 딱 켜주네. 이게 원래 깜빡이를 켜주는 게 정상이거든요. 자동차 운전을 하면서. 나도 깜빡이를 켜면서 <clears throat> 운전을 하거든요. 오토바이 운전을 해도 깜빡이는 켜줘요. 오토바이 운전 하든 안 하든. 아니, 자전거는 뭐 깜빡이를 달면은 딱 되지. 근데 그게 아니니까 이제 뭐 따로 별도로 달면 모르지. 자전거도 안전하게 가려면은 못해도 깜빡이를 양쪽으로 장착을 해야 되고 백미러를 장착을 해야 되고. 자전거는 뭐 그냥 무법자가 더 많아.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똑같아. 그냥 다를 바가 없어요. 이거는 인식 수준에 따라 달라져요.
누구나 다 이러한 문제를 고려해 봐야 알아요. 벌써 6분이 넘어갔네. 조금 이따가 커트해야겠다. 뿅.